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궁수의전설. 이 게임 옛날에 제가 많이 했었죠. 사실 광고 받고 그 이후에 한다 해놓고 안 했는데 그때 바빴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덜 바빠져가지고 다시 오늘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방송을 키기 전에 미리 해봤는데 일단 잼민이들이 많이 죽었다. 하지만 내가 즐기기엔 꽤나 괜찮아졌다. 이게 무슨 말인지는 이 게임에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일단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화면, 이게 필요할 겁니다. 궁수의전설 나오자마자 찔끔하고 접은 애들은 모르는 화면. 이게 뭐냐? 스킨이 생겼습니다. 일단 뭐 나중에 필요할 것 같거든요. 사겠습니다. 일단 하나 확실히 얘기해줄 거는 그냥 이것저것 겁나 많이 생겼어. 일단은 이거 궁수의전설 하면서 내가 가장 하기 싫었던 게 있었거든요. 바로 장비 까는 건데, 왜냐면 장비를 깐 다음에 합치고 다시 붙이고 하는 게 너무 짜증났거든? 내 말을 들어준 것 같아. 자, 뭔가 전설이 엄청 많죠? 제가 미리 까놨어요. 원래는 두 줄밖에 없었어. 그런데 에픽이 한 몇백 개 있었단 말이야? 다 하나하나 합쳤어야 됐거든? 대장장이가 생겨가지고 레어 고급 일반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되더라고. 그리고 이전에 1주년 때 이미 생겼던 기능인데 원래 장비 파는 기능이 없었거든요. 장비 파는 기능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망치해 놓으면은 이렇게 뭐 주는 건데, 캐릭터가 많아도 별 쓸모가 없었는데 캐릭터 많아지면은 이게 돈 버는 게 달라지. 그리고 원래 이 재료 같은 거 얻는 것도 힘들었는데 단돈 50 보석만 내도 이걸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이미 돌았는데 소탕권도 생김. 그래서 오늘은 1년 만에 또 복귀했는데 조회수가 10만이 나오면은 끝까지 깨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나 좀 걱정되는 게, 이거 원래는 내가 궁수의전설 처음에 올릴 때도 올린 사람이 나밖에 없었거든? 근데 내가 조회수 뜨고 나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올려서 어느 정도 궁수의 전설이 유튜브에서 먹히는 분위기가 됐었단 말이야. 요즘 또 다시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돼가지고 유튜브에 켰더니 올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물론 이미 잼민이 게임이 아니라 틀딱 잼민이를 위한 게임이 된 것 같지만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슬픈 사실, 고대 레전드 100만원짜리 무기였는데 나 때는 이 부메랑이 개사기 무기였다 이 말이야. 지금 부메랑 아무도 안 쓰는 개똥 찌끄레기가 됐더라고요. 이 부메랑보다 그나마 나은 게 차라리 얘더라. 근데 이 새끼도 안 쓰더라. 지금 개 씹사기가 얘라던데. 겔포스 무슨 이름은 이 무기가 그렇게 사기래. 그래서 나중에 얘도 고대 레전드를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저 사실 흥분했어요. 어떤 의미에서 흥분했느냐, 챕터 1부터 무슨 10까지 현질할 게 존나 많아졌더라고. 오늘 이거 싹 다 질르면은 보석이 얼마나 생길지. 1년 전에는 얘가 사기였는데 이제는 뭐 얘가 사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쉐이드, 아 진짜 내가 지금 고대 레전드 찍은 것들은 다 똥 찌끄레기래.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 이 박쥐 있죠? 이거는 1등급이 맞대. 그리고 또 여기 보이지? 뭐 주얼도 생겼어! 와! 사실 이런 장면들을 분노가 쌓이면서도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런 게 있는 거죠. 빡치면서도 기쁜 이 느낌? 이제 현질할 명분이 생겼죠? 전 온라인 게임은 현질하는 맛이 안 남. 온라인 게임은 개나 소나 현질해가지고 그 맛이 안 나. 현질해서 너희들한테 보여주면 내 자존감이 올라가니까. 니들은 못하잖아, 돈 아까워서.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나만 할 수 있는 거지.
5 minutes later.
이거 얼마야? 나 40만원어치야. 이런 것들을 전설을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해봅시다. 10개씩 갑니다. 그리고 맞아, 이게 뭐 10번에 한 번은 무조건 에픽 나오더만. 사실 여기에 뭐가 나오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하지. 3만 개까지만 무지성 뽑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전설 몇 개 생기나 한번 보죠.
잠시 후.
자, 29,000개까지 썼고요. 얼마나 생겼나 볼까? 아, 존나 많아. 아니, 딱 봐도 많아. 그럼 이제 여기서 융합을 하고 일반 고급 레어를 누르면은 와! 와, 에픽이 이렇게나 많아. 그리고 또 이것도 생겼음. 이렇게 할 수 있어, 얘들아. 지금 보면은 8줄 생겼네. 그래도 이게 전부 전설이랍니다. 이제 모두 고대 전설로 만들어 볼까요? 이거 브라이트 로브, 스토커 스태프. 됐다. 오케이. 고대 레전드 벌써 6개. 거의 벌써 끝판인데요, 이거? 딱 이렇게 하면은 될 듯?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어느 정도 끝판왕. 고대 레전드 신이 돼버렸다. 그럼 이 정도 느낌으로 한번 깨볼까요? 어떤 느낌일지? 야, 근데 13단계는 못 깰 것 같은데? 일단 이거 공격력 플러스가 뭐냐면은 안 쳐맞고 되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무기는 관통샷이 사기입니다. 벽반사 한 다음에 무조건 탄환수만 많으면은 데미지가 뻥튀기 됨. 집중해서 해보자. 아, 똥 마려워. 어떻게 나 참아. 똥 참아. 그 벽반사 누르고. 나 지금 체력 더 늘릴 수 있어, 이거. 훨씬.
무적이 뜨냐? 이게 그 반지 능력인가 보다. Elemental Burst. 이거 무슨 속성에서도 크리티컬 터진다던데? 이거 냄새남. 근데 능력이. 자, 아직 한 번도 안 맞았죠? 이거 안... 아이씨, 개똥 찌끄레기 같은 거만 나왔네. 빠른 성장할게요 차라리. HP boost. 그리고 아직도 이거 평캔 하는 거 있더라고. 저 상의는 항상 쓰레기야. 이거 측면 화살. 나 이 보스가 제일 싫어, 이씨. 아, 이 보스 맨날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 아, 그리고 얘기 안 해줬는데, 원래 옛날에는 궁수의전설 펫이 개똥찌끄레기였거든? 근데 이제는 웃긴 게 펫이 꽤 좋아졌어요. 내가 강화가 되면은 펫도 강화가 80%의 확률로 됨. 물론 고대 전설 기준. 쪼꼬미 됐다. 쪼꼬미 되면은 회피율 올라감. 책 효과로 신규 스킬 얻었죠? 그럼 집중, 집중, 집중 안 하면은 망함. 집중할게요 그냥. 어차피 쉬운 것 같아서 집중 안 했는데. 무적하자. 그리고 강화하면은 강화한 만큼 보상이 생겨서 기분이 좋긴 함. 그래서 유튜버들이 다 접은 것 같음. 여기에 지르면 돈이 다 적자니까 안 질러야겠다 하는 느낌? 아씨, 잡아 한 번에. 아, 짱까! 오씨, 생각보다 딜 세네. 오, 무적으로 씹었다. 오! 방어막이 맞았다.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여기서 죽으면 안 돼. 깰 수 있을까? 자, 뒤로 오르면 깨겠지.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텔레포트 개짜증나네, 이씨. 아니, 이거 탄환이 좀 더 나와야 되는데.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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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씨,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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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응, 나 너무 잘해. 왜 헤드샷 선택 안 하냐고? 저 싫어하니까요. 헤드샷 구림. 데미지로 죽이면 되는데 왜 비열하게 원콤 하려고 함.
오씨. 근데 또 나중에 올라가면 헤드샷이 좋대. 나중에 올라가면. 근데 지금 뭐 잘 죽는데 헤드샷을 써야 되나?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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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두기다 무다 무다. 죄송. 가야띵. 아, 이거 좀 공격 부스트다. 이거 좋고. 맞았네? 아, 이게 맞았네? 안 맞았다. 깼다 깼다. 나 개잘하고? 나도 알아. 나 개고수인 거. 저기 화면이 오른쪽으로 계속 갔음. 레벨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냐? 이거 만렙이 아닌가 본데? 에? 레벨이 더 올라가? 아, 왜 이렇게 빡세? <laughs> 오케이. 그래도 데미지 좀 세졌어요. 아, 빠른 성장 있으면은 레벨 더 올라가요? 에? 그래도 만렙 똑같았는데? 빠른 성장하면 레벨 얼마나 올라가는데? 아, 이 정도 더 올라가? 하나 더 올라가겠네 그럼. 아싸. 멍 때리다가. 아, 나 아예 안 보여! 야! 씨발! 어떻게 피해 저거를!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해? 야, 이 야! 근데 그거 아세요? 진화만 했지 강화를 안 했음. 강화를 해야지 강해진다고요. <laughs> 저는 게임이 재밌기 때문에 그래도 기왕 시작한 거 한 20단계까지 가는 걸 목적으로 한번 해보죠. 저는 그리고 너무 야! 마지막으로 말 안 한 거 있다. 슈발 지랄을 한다. 아니, 아무튼 오늘 너무 보여줄 게 많아서 얘기를 최대한 안 했는데 저 너무 똥이 마려워서 똥 싸고 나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